Hi. Hello. Two. Yes. 네. 잘 왔다. 성공적이었다.
Paying together?
Yeah. There we go. Thank you. 배고파. 봅시다.
맛있는 거 먹고
지금 텐션이 거의 향진님이랑 잘 맞는 것 같은데.
제가 저런 텐션이에요?
그럼 오전에 가야겠다. 거기서 수업할 순 없으니까.
아니면은
거기. 저희는 이제 운동을 다 했고 이제 점심 먹고 카페 가서 일 좀 하다가 또 운동을 하러 갈 거예요. 이거 하루 이용권이 20불인데 향진님이 뽕을 뽑으셔야 한다면 두 번을 가야 된다고 하시네요. 네, 여기는 베트남이고 여기는 뭔 카페인가 봐요. 달라. 오케이. Thank you. 저희는 운동 두 탕하고 이제 집에 갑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젯밤부터 제 알고리즘에 피자가 계속 뜨는 거예요. 근데 그냥 피자도 아니고 이런 막 미친 피자, 이런 미친 피자가 계속 뜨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여기 배달이 있었으면 저 배달 시켰을 거예요. 근데 배달이 없어가지고 그냥 자고 피자를 먹으러 갑니다. 피자가 나왔습니다.
완전히 어두워졌어요. 오, 나초 냄새 쩔어.
Free margarita.
예, thank you. 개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쪽잠을 자고 일어났어요. 지금 시간 10시 16분입니다. 오늘 향진님이 저보다 먼저 한국에 돌아가시는 날이에요. 이따 12시쯤 나가셔가지고 지금 열심히 준비를 하고 계시고, 저는 자다 일어나서 잠깐 정신을 차리고 있어요. 향진님 가시면 이제 저는 한 3일 정도 혼자 지내다가 한국에 갈 것 같습니다. 같이 노는 것도 재밌었는데 이제 혼자 사이판에 다니면 또 느낌이 다를 것 같아가지고 특별하게 할 건 없지만 그래도 남은 시간 동안 사이판을 마음껏 좀 즐겨보려고 해요. 그러면 저는 일을 하다가 향진님 배웅해보도록 할게요. 오랫동안 사귀었던 정든 내 그녀는 물통을 놓고 가셨습니다. 사이판에서 큰맘 먹고 산 이 텀블러를 놓고 가셨어요. 너무 흥분하셔가지고. 그녀는 텀블러를 가지러 다시 돌아오고 있습니다. 저는 기다리고 있어요. 진짜 어쩜 좋냐고. Thank you, 비조이. Thank you. 가요, 가. Good morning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오전에는 좀 쉬면서 일을 하고 해가 질 때쯤에 기념품 쇼핑을 좀 가려고 해요. 여기 근처에 마트가 있어서 거기 산책 겸 다녀오려고 합니다. Hi. 이렇게 되게 옛날 패스트푸드점 같이 생겼어요. 여기 도너츠가 되게 유명해요. 24시이고 그냥 딱 숯밴 계란밥 이렇게 케첩은 주네요. 월드리조트까지 왔어요. 월드리조트 바로 앞에 여기 조텐 쇼핑센터가 있어요. 여기 안에 슈퍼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T 멤버십 10% 할인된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 아이러브 사이판 안 가고 그냥 여기서 사려고요.
생각보다 조텐에 살 게 없어가지고 월드리조트 안에 있는 아이러브 사이판 가려고요. 제가 원래 기념품을 어딜 가던 잘 안 사거든요. 특히 먹을 거. 이번에 제가 구매 대행을 진행을 했잖아요. 구매해주신 분들 간식을 보내드리려고 샀어요. 첫 번째로 사이판에서 유명한 마카다미아 nuts. 요거 한 상자에 초콜릿 6개 들어있는데 제가 먹어봤는데 이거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6개짜리 세트로 샀습니다. 그리고 바나나 칩. 말린 것들 많이 사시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7개 드렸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망고 젤리. 저는 망고를 안 좋아하지만 이제 망고 많이들 사가시잖아요. <gasps> 뭐야? 제가 이제 이거를 열어가지고 하나씩 보내드리고 이 파우치가 실용성이 좋아 보여가지고 요거를 산 거거든요. 근데 내가 뜯었나? 내가 이렇게 들다가 이렇게 된 건가? 아씨, 이거 어디 놀러 갈 때 화장품이나 이런 거 담아가면 되게 좋아 보이지 않나요? 그럼 어쩔 수 없지 뭐. 아무튼 얘를 샀다. 요거 세 가지를 샀는데 얼마 나왔냐? 43.75불 나왔어요. 제가 간식을 많이 사지 못한 이유를 나중에 한국에 돌아와가지고 제 구매 대행 회고를 하면서 자세히 마진을 얼마나 남겼는지 다 투명하게 공개할 예정이거든요. 그때 한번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이렇게 시선을 확 끌 만한 그런 것만 생각해도 괜찮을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올린 거를 다 근데 그것까지는 정확하게 확신을 못하겠고, 근데 제가 확실히 느낀 거는 그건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하는 그런 타이틀을 약간 소제목 같은 걸 넣고 그랬었는데, 근데 이게 약간
네. 짠! 와, 진짜 맛있어요.
시원해요?
살 것 같다. 그리고 막 가끔 거지들이 둘러붙거든요. 그냥 1달러로 달라고 그냥 너 이렇게 하고 가서.
내가 어떤 친구한테 친구였는데 그게 그냥 빵을 이렇게 사가지고, 근데 웃긴 게 내가 그거를 빵을 골랐는데 친구가 소리만 가가지고 빵을 잔뜩 샀는데 그냥 들고 이제 막 돌아다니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드디어 사이판에서 마지막 날입니다. 어제 마지막으로 진아님이랑 가파도 다녀왔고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가라판 나가서 구매대행 키티 살 거 사고 혼자 조금 돌아다니다가 제가 자주 가는 카페 사장님한테 인사를 드리러 가지 않을까 싶어요. 뭔가 빨리 가고 싶기도 하면서도 뭔가 시원섭섭하면서도 뭔가 항상 살던 곳을 떠나는 약간 이런 기분인 것 같아요. 완전 추천 프로틴.
다시 줘. 님 잘 있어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잘 있어요.
비행기가 잘 안 됐으면 좋겠다.
연락해요. Alright. Thank you so